미안하게 됐다. 미안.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공방 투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이따 국밥 먹방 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국밥집 오늘 열었나? 어, 잠깐만요. 국밥집 박보영 형님 계시나요? 아니, 우리 국밥집 박보영 형님이 저번부터 계속 한번 국밥 좀 먹어봐 주시면 안 되냐고 여쭤보셨는데, 아니 국밥집 지금 준비하시는 거예요? 아, 아 잠깐만요. 이거 혹시 형님 읽어도 되나요, 형님? 아, 지금 하고 계시나 보네. 오픈 준비가 아니고. 안녕하세요, 국밥부 장관님. 전에 말씀드렸던 국밥집입니다. 아산 사시는 것 같은데 그렇게 멀지 않으니 음식 한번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주소하고 연락처 남겨주시면 제가 출발 전 연락하고 도착 후에 연락드리면서 음식 받으면서 드셔봐 주세요. 장사가 지금 조금 잘 안 되는 편인가요, 형님? 아, 장사 잘 돼요? 아, 오픈 초반이라 그냥 한번 좀 맛평가를 보고 싶어서 그러시는 건가? 아, 지금 영업 중이신가요, 그럼 형님? 어, 근데 국밥집 이름이 특이해요. 상호명이 국밥집이에요, 진짜 국밥집. 아, 손님분들이 이것저것 바꾸라고 하시는 게 많아서 영업 중이라고요? 형님, 제가 미식가는 아니지만 괜찮으시다면 제가 지금 가도 될까요? 그래도 또 이렇게 진심이신데 저한테 저를 기다려주실 수 있으면 제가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형님. 제가 형님을 도와드리는 게 아니고 서로 이렇게 저도 컨-, 좋은 컨텐츠 만들고 형님도 좋게 피드백 받으시고 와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일주일, 이주일 전부터 계속 오셔가지고 별풍선 후원하시면서 한번 이렇게 맛평가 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형님 직접 가겠습니다. 형님 대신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금액 안 받으시지 마시고 금액 꼭 받아주세요. 저 뒷광고로 이거 지읒대니까요, 형님. 꼭 받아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형님. 형님 그럼 잠깐만요. 주소 좀 한번 찍어볼게요. 경기도 안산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 팔팔칠 번지. 정확히 사십 분 걸립니다, 형님. 사십 분 걸리네요. 혹시라도 여러분들 안산 가까우신 시청자분들 중에 안산 사시는 분들 계시면은 제가 국밥 쏘겠습니다. 일단 가, 갈게요. 잠깐만요. 와이프한테 전화나 해야 되겠다.
여보세요?
어디야?
지금 하임이 김밥하고 있어.
지금 방송 중인데 시청자 형님이 국밥집을 하신대.
어.
근데 맛 평가를 한번 해주고 좀 개선을 해달래. 그래가지고 그냥 형님네 국밥 한번 먹으러 가보려고.
어, 그래.
갔다 올게.
음.
김하임한테 사랑한다고 전해줘.
죽고 있어, 지금.
하임아 사랑해.
크게 해야지.
아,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예. 경기도 안산까지 국밥 먹으러 왔고요. 아, 근데 국밥집이 한번 찍어볼게요. 정성으로 요리하는 국밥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안녕하세요. 뼈해장국이랑 어우 순대국밥, 얼큰 순대국밥, 수육국밥, 얼큰 수육국밥, 뚝배기 닭볶음탕, 제육볶음, 야 뭐야, 돼지불고기도 있고요. 순대는 모듬순대, 수육순대 다양하게 있습니다. 야 근데 또 중요한 게 여러분들 국밥집에서 제로콜라 있는 국밥집 진짜 몇 못 봤거든요. 감동입니다. 어, 사장님 어떤 거 먹었으면 좋으시겠어요?
뼈해장국하고 수육국밥 좋아하시니까 한번.
예. 아, 뼈해장국하고 수육국밥이요?
네.
그러면은 그냥 수육국밥으로 먹, 예, 얼큰도 먹어도 되나요?
네, 상관없어요.
아, 그럼 얼큰 수육국밥 하나랑요.
네.
뼈해장국은 다 먹을 때쯤에 먹을게요. 뜨끈하게 먹어야 되니까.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사장님 그리고 뚝배기 제육볶음도 혹시 될까요?
네네.
아, 예, 그럼 그것도 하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근데 가게가 되게 여러분들 깔끔하다 그래야 되나? 이야, 맛과 청결 두 마리 토끼를 잡겠습니다. 와, 그리고 와이파이 이런 것도 처음 봐. 우와.
깍두기가 아니라서 총각김치입니다.
네?
깍두기가 아니고.
아, 진짜요?
네. 깍두기 좋아하신다 하셨는데.
어, 괜찮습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 저 김 다 좋아합니다. 진짜 냉철하게 그러면 딱 마, 말씀드리면 될까요, 사장님?
네네.
아, 예. 아, 그리고 여러분들, 아, 이 만든 날도 전 웬만하면 진짜 이거 좀 잘 안 넣거든요. 국밥집 가서 안 넣는 이유도 있는데 이게 얼마나 되고 언제 만든지 뭐 잘 모르잖아요. 진짜 만든 날짜도 이렇게 딱 돼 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진짜 먹는 걸 그냥 잘 먹는 거지 진짜 평가한다니까 이게 좀 약간 심오하네요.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이거 갑자기 생각하면서 먹으려니까 집중이 잘. <laughs> 한번 먹을게요. 음, 이게 뭔가 맛이 뭔가 색깔 보면은 되게 뭔가 진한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약간 물에 그냥 양념 탄 느낌? 그러니까 육수의 깊은 맛이 약간 좀 덜 나는 느낌? 약간 이 퍼센트, 이 퍼센트가 그래요. 약간 그 기, 깊게 그러진 않은데. 아, 저, 아, 저, 아니, 왜요? 아, 사장님 말씀해달라고 해서 여러분 온 거예요. 예. 아, 여러분들, 아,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저 원래 아, 이런 거 안 해요. 예. 근데 원래는 그냥 맛있게 먹는데 이제 굳이 딱 얘기를 하면은 육수 잘 내는 비법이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제가 요식업 하는 사람. 전 요식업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진짜 맛있게 먹는 놈이에요. 맛있게 먹는 놈. 들깨가루 제가 여기다 한번 첨가해 볼게요. 제 식대로. 사장님, 김치가 처음에 먹었을 때 되게 맛있거든요.
네. 네.
근데 끝에 약간 좀 써요. 끝에. 제가 계속 먹어봤거든요. 아니, 아니 진짜 끝맛이 그러니까 되게 단데 달아요. 맛있어요. 맛있는데 끝에가 약간 씁, 씁니다. 아니, 아니 근데 맛있어요. 아 근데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요. 아 근데 이거 내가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네. 아니 이거 참 진짜 아니 저 이런 적이 처음이에요, 여러분들. 저도.
아, 아 근데 들깨가루 넣으니까 맛있다. 아, 아, 와, 근데 고기는 되게 쫄깃쫄깃하다. 고기 진짜 맛있는데요? 수육? 아, 감사합니다. 나 이건 제육볶음입니다. 총각김치는 맛있어요. 총각김치 맛있어. 음, 와, 맛있다. 아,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예.
이걸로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어제 거거든요. 저거 오늘 거거든요.
음, 네. 아, 근데 얼큰 순대국밥도 들깨가루 넣어서 후추랑 같이 조합해서 먹으니까 또 맛있는데요? 김치 이거 어제 거. 음, 아, 사장님 괜찮은 것 같은데요? 좀 더 달아. 이게 조금 더 달고 덜, 덜 써.
홍구님 그냥 맛없으면 맛없다 하세요. 남자가 왜 이리 솔직하지 못한가요.
아, 사장님 맛있습니다. 예, 어, 진짜, 어, 무슨 싸울래? 아. 아, 근데 고기가 진짜 이 특 아니, 특 아니죠? 사장님 이거 일부러 더 주신 거 아니죠? 고기 원래 이렇게 나온 거죠?
네, 정량이.
그쵸? 와. 맞춰야 되나 약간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또 이렇게 먹으니까 내가 조합해서 또 먹으니까 보통 근데 다 조합해서 먹지 않나요? 좀 맛보고. 그러니까 내가 너무 그 미식가적인 마인드로 다가가려 보니까 평소보다 좀 약간 맛에 되게 신중해서 그렇지 그냥 먹으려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아, 완투. 예, 아, 잘 먹었습니다. 평소에 먹는 진짜 국밥집이랑 똑같은데? 넣어서 먹으니까. 자, 이번에 뼈해장국입니다. 와, 근데 고기살이야. 잠깐만. <gasps> 와, 근데 양이 진짜 많은데? 어, 사장님 공깃밥 하나만 더 주세요. 어. 아. 아, 아, 어떻게 먹지? 와, 맛있는데? 어, 고기도 부드러워요. 어우, 살이 진짜 많아. 사장님 혹시 겨자가 조금 달다고 안 하나요, 사람들이?
단 거는 모르겠고 좀 세게 해달라고.
그쵸?
예.
아, 좀 그러니까 겨자 맛이 안 나고 약간 좀 단맛이 좀 강, 강하게 나서. 아, 말할 때마다 죄책감. 사장님 해달라 그러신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저한테 뭐라 그러시면 안 돼요. 어디 가서 막 품평하는 거 잘 못합니다, 진짜로. 지금도 부끄럽습니다, 많이. 음. 사장님이 진심으로 저를 불러주신 만큼 저도 진심으로 이렇게.
약간 매운탕 맛이 나는 것 같은데. 입을 헹구고 먹어봐야겠다.
수육 좋아하신다고 하셔서
아, 수육이요? 아니, 저 진짜 배불러, 배불러가지고. 제가 지금.
다 남기셔도 돼요.
아, 예?
아니면 이따가 식으면 말씀 주시고.
아, 예. 아, 예, 예. 아, 예. 확실합니다. 사장님? 아, 제가 뼈해장국도 지금 계속 먹어봤거든요.
네.
근데 약간 물이랑 양념이랑 좀 따로 노는 듯한 약간 매운탕 느낌? 제가 한번 내일 한번 제가 다른 곳에서 한번 또 해장국 먹어보고 그다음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예.
근데 아 제가 근데 뼈해장국은 전문 분야가 아니어서 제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네.
예, 예. 아 예. 아, 약간 깊은 맛이 안 난다, 좀 부족하다 이런 느낌.
아, 예. 예.
예, 예. 물이 물을 넣었다 이게 아니고 예.
네네네.
아. <laughs> 고춧가루가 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왜 잘못됐는지 알아야 되는데 그걸 모르니까 답답하네 지금. 홍구 진지한 피드백 좋다. 해결 방법까지 연구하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알면 좋은데 제가 그 정도까지는 제 그릇이 안 되니까. 집에서 엄마가 끓여준 건강한 약간 그런 맛 느낌? 그러니까 맛없다가 아니잖아요 그거는. 그렇죠. 아, 예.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예. 근데 고기는 진짜 백이에요. 진짜 백이. 고기는 퍽퍽하지도 않고 진짜 부드럽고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삼계탕을 끓일 때 그냥 끓이는 거랑 우유에 담갔다가 끓이는 거랑 이게 부드러움 자체가 틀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우유에 한번 재웠다가 먹는 삼계탕 느낌?
말, 말씀하신 거 적어놨거든요.
아, 예, 예.
바꾸려고 노력을.
아, 또, 또 먹으러 올게요. 사장님. 예. 아무튼 진짜 잘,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사장님, 저 다 먹었습니다. 이거 혹시 포장 될까요? 제 사장님, 그러면은 차라리 화면 안 나오시는 곳에서 여기 앉으셔가지고 얘기 가능할까요?
네.
저를 오늘 이렇게 부르신 이유가 혹시?
처음 도전을 한 거라.
아, 국밥집 자체를요?
네.
예, 예.
지금 이제 십일월 십일 날 오픈했으니까 얼마 안 됐는데 이제 손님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동네 장사다 보니까 어르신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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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사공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더 넣어야 되고 이건 덜 넣어야 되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피드백 아닌 피드백 같은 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죠.
아, 예. 아.
그래서 유튜브 같은 거를 이제 많이 조회를 하다 보니까 이제 나오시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한번 피드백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
예. 아. 아, 예.
근데 장사가 안 되는 건 아니거든요.
어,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저도 이제 저는 진짜 맛있게 먹는 사람인데 어떻게 약간 좀 평가를 하려다 보니까 좀 예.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제가
잡내 이런 거는 혹시?
아, 잡내는 전혀, 고기는 진짜 완벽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고기 좋은 거 쓰시죠?
네.
그쵸. 아, 뭔가 예.
재- 재료는 다 좋은 거 쓰고 있긴 합니다.
아, 예, 예. 아, 예.
다음에 이거 말씀 주신 거 피드백 해가지고.
예, 예. 아, 예. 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진짜 감사하죠.
아, 제가 진짜 또 먹으러 오겠습니다. 바, 바뀌었다 그러시면 제가 진짜 꼭, 꼭 올게요. 예.
네.
아유, 아니, 너무 너무 와가지고 막 제가 제가 뭐라고 저 아유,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진, 진짜 꼭 올게요. 예, 꼭.
저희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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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히 계세요.
아, 먼저 오셨는데.
국밥 옛날에 유튜브 채널 만들었다가 왜 안 한지 아시겠죠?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보고 계시는데 제가 어떻게 어, 어딜 가든 그래요 진짜. 아, 저는 진짜 그냥 맛있게 먹는 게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맛있게 먹는 게. 아, 솔직히 진짜 근데 저 고기 먹고 너무 놀랬던 게 진짜 뭔가 좀 좋은 거 쓴다는 느낌도 많이 받고, 가게 하나하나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손님을 위한 배려가 약간 좀 몸에 밴 느낌? 최대한 좀 조심스럽게 그래도, 왜냐면 제가 뭐라고, 제가 진짜 제가 뭐 유튜브에서 그냥 먹는 거 몇백 개 그냥 올린 사람일 뿐인데, 근데 또 제가 그렇다고 이거를 또 말씀을 안 드리면은 사장님이 저를 여기까지 부른 이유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신중에 신중을 거듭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